메트로 밴쿠버의 다음 달 휘발유 가격 하락 예상됩니다. 다음 달 메트로 밴쿠버의 휘발유 가격이 하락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앞으로 몇 주 안에 메트로 밴쿠버의 휘발유 가격이 하락할 것으로 전망되면서 이 지역 운전자들의 주유비 부담이 줄어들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러한 하락은 지역의 휘발유 공급 및 수요 감소로 인한 것입니다. 그 결과 12월 초까지 휘발유 가격이 1.60달러까지 떨어질 수 있다고 워너 엔트와일러 UBC 경제학 교수는 말합니다. 일부 메트로 밴쿠버 지역에서는 이미 현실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가스버디컴에 따르면 서리의 클레이튼 하이츠 지역에 있는 프레이저 고속도로를 따라 일반 휘발유가 1.699달러에 판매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BC주에서는 가격이 더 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난 일요일 19일 메트로 밴쿠버 지역의 평균 휘발유 가격은 1.7447달러였습니다. 휘발유 가격 하락의 원인에 대해 엔트와일러 교수는 인구 증가와 전기 자동차로의 전환을 들고 있습니다. 내년 여름 휴가 때는 기름값 걱정 없이 지낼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